전세 가격 향배를 봤을 때 2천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진짜 바닥이에요. 그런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그때 시점이 오면서 가장 가격인 걸 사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심리 싸움이 어려운 것 같아.
그죠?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될 텐데 우리가. 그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얘기해 볼까요? 요새 부동산 바닥론. 근데 뭐 별로 내려온 것 같지도 않은데 바닥이래? 바닥 치긴 한 거예요? 부동산 바닥 찍었다 더 떨어진다 막 이런 얘기 있는데 우리는 왜 올라간 거는 그렇게 보이는데 찍은 건 안 보이지?
<laughs>
있긴 해? 있나?
근데 많이 떨어진 지역이 있어요.
찾아볼까?
한 30, 40% 빠져.
그 강남 이런 데 떨어졌어요?
아, 많이 떨어져.
강남이?
네, 강남 3구예요.
어디? 내가 가서 봐야지.
강남 3구에 송파구 이런데, 강동구 이런 데도 30, 40% 막 빠집니다.
어디? 아, 송파구 떨어졌어요?
그렇게 거래가 됐어요.
아니, 진짜 됐어요?
네, 다시 좀 회복했는데.
진짜 떨어졌어요? 그럼 뭐 떨어졌다는 건 얼마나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억짜리가 20억에 거래되다가 14억에 거래돼요.
에? 그렇게 많이 떨어졌다고요?
네.
엄청 떨어졌네?
엄청 떨어졌죠. 그러다가 이제는 다시 그게 한 16억, 17억 이렇게.
오호. 그래도 옛날에 엄청 높았을 때 작년 1월 달, 뭐 재작년 그때, 그때 엄청 올랐었잖아.
저 막 나왔을 때요, 그런데. <laughs>
막 그 30대 애들 영끌할 때 술 먹는 자리에서 다 집 샀는데 나만 못 산 것 같고 그래갖고 막 불안해서 이제 마지막 막 이러면서 샀잖아, 대출 얻어서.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랑 완전 상황 달라요.
다르죠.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많이 떨어졌구나.
빠진 건 맞아요.
그렇구나.
근데 아주 최근에 왜 바닥이라고 하냐면 많이 빠졌다가 다시 가격이 회복하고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서 이렇게 해서 탁 떨어졌다가 다시 이러고 있어서
네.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잖아. 근데 이제 올라가니까 이걸 바닥이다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바닥이냐 아니냐가 요즘 이제 가장 큰 화두죠.
왜냐면 바닥이면 오를 일만 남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가 중요하네.
그렇죠.
다들 뭐래요, 전문가들이. 전문가시지만 <laughs> 다른 혼자 전문가만 들으면 안 되잖아.
<laughs>
여러 그룹에 계시는 전문가들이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깜짝 놀랐어요.
예.
근데 전문가들이 뭐 떨어진다는 계속 바닥 아니다는 분도 있고 이제 바닥이다는 분들이 좀 더 많이 생기고 있죠.
그렇지. 이광수 대표님이 나오시니까 광수네 복덕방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닥 아니다. 네, 바닥 아니다. 아직 멀었다.
뭐 이런 얘기하고 되게 욕먹는 건 알고 계시죠?
아유, 요게 되게 익숙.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왜 사람들이 이렇게 전망 갖고 욕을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전망도 있고 저런 전망도 있고 어쨌든 각자의 연구를 바탕으로 소신 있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라 그래라 무슨 뭘 기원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숫자를 보고 전망하는데 왜 욕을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대표님 같은 분이 계시면 참 이게 리서치하기가 편할 텐데.
참나. 좀 들으면 되지. 소신대로, 그러니까 뭐 내가 원하는 듣고 싶은 얘기를 안 하면 욕을 하면 그러면 들을 필요가 없지.
그렇죠. 그런데 뭐 더 그런 생각 갖고 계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자기가 듣기 싫은 말을 많이 들어야 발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쨌든 저는 지금 바닥은 아니다.
바닥 아니다.
네.
그럼 이게, 그럼 요번에 올라간 건 어떻게 보는 거야? 그냥 잠깐 올라간 거다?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자산 시장은 계속 빠지진 않아요.
그치.
빠지다가 회복했다가 또 빠지고 이런 과정이에요.
요새 회복은 왜 되는 거예요, 그럼? 일시적으로.
실수요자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니까 들어와.
아, 이렇게 지금이 바닥인가벼 하고 들어온 사람들.
그렇죠. 그런데 실수요자들이기 때문에 가격이 다시 회복하면 다시 안 들어옵니다. 줄어요. 수요는.
그 사람들을 다 흡수하고 나면, 어허,
네. 그리고 가격이 다시 오르니까 조금씩.
어허.
그러면 다시 수요가 줄어요.
그럼 또 떨어져.
그래서 지속될 수 없다는 거죠.
아하.
그래서 한국의 부동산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기 위해서는 투자 수요가 들어와야 돼요.
네.
투자하는 사람들이 시장에 들어와야 돼요. 집을 투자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 쓰려고 사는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라 투자로 사는 사람들이 들어와야 가격이 지속 상승해요. 왜요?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못 들어가. 은행이자 비싸서.
또 하나, 전세 가격이 떨어질 땐 절대 못 들어옵니다. 갭 투자가 안 되니까.
당연하지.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오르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이자가 비싸갖고 은행에다 넣어놓는 게 낫지 뭐하러 집에다 넣어놔요. 투자 안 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실수요자가 들어와서 일시적인 현상이고 다시 투자 수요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집값은 다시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니까 뒤에서 받쳐주는 투자 수요가 없다라는 거죠.
없죠. 왜 투자 수요가 실수요가 다르냐면 실수요는 현재 가격만 봐요. 근데 투자는 미래 가격을 봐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미래 가격에 대한 기대가 안 좋다면 지금이 아무리 싸더라도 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투자 수요가 이미 수치상 감소하고 있고 계속 줄어들 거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기에는 쉽지 않다.
대표님은 부동산 바닥 찍었다 더 떨어진다 쪽에서 딱 당연히 더 떨어진다로 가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살 사람이 없다고 해도 더 떨어지진 않아요. 부동산이 독특해요.
왜?
보세요. 내가 집이 있는데 살 사람이 없다고 해서 싸게 팔아요?
예. 아, 복잡해 부동산 하여간. 꼭 수요 공급의 원칙은 또 아닌 거네.
네.
쥐고 있는 게 있네.
그렇죠. 그래서 갖고 있는 사람들이 싸게 파느냐가 중요해요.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 나 1, 2년 은행이자 떨어질 때까지 버틸래. 설마 6, 7% 계속 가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매물이 감소해요.
안 나와.
그러면 집값은 안 빠져요. 살 사람이 없어도.
오케이.
그런데 지금 매물이 증가하고 있어요. 신기하죠?
매물이 증가해.
네.
그럼 더 떨어지겠네.
그러니까요.
또 못 견디는 거지.
그렇죠. 전세 가격도 떨어지고 이제 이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번에 한번 떨어질 때 충격을 받았어.
불안한 거니까.
야, 한국 집값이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그치.
그러면 빨리 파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
그러면서 가격이 조금 회복되니까 매물이 엄청 쌓여요.
얼마나 갈등되겠어. 그 우리나라 집값 올랐던 추억이 여기서 막 맴돌 거 아니야. 잘 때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벌떡 일어났다가 팔려다가 벌떡 일어났다가 팔려다가.
아, 그렇죠. 와, 그때 격에 그때 20억대 팔았었는데 지금 떨어진 거 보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그치. 그래서 14억 6억 어떻게 해.
근데 조금 오르니까 어떻게 할까 하는데 갑자기 임차인이 전화 와서 세입자가 저 전세보증금 돌려주셔야 하는데 이러니까 전화 안 받고 계속 안 받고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이, 팔자.
아, 전화 안 받는 게 생각하느냐고 안 받는구나.
그래서 제가 집값이 떨어진다는 이유는 그거예요.
네네네.
매물은 증가하고 수요는 감소하니까.
그러네요.
그러면 공급이 증가했는데 수요는 없으면 가격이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떨어지지. 자, 근데 요번에 이제 집값 가진 사람은 집값이 좀 반등한다고 하니까, 아, 다시금 주택시장이 살아나는 거일까? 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
생각은 있죠. 근데 이상하게 매물이 증가하는 건 그런 사람보다 아, 이번 기회에 팔아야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아는 거죠. 근데 거기다 대고 잘 모르는 사람들이 가서 그거를 저는 특히 무주택자 이런 분들이 무리해서 받아주면 안 된다.
그 무주택자들은 요번에 그럼 집을 사야 돼요?
떨어질 때 사야죠.
아, 떨어졌대. 그만 사면 안 돼.
아니, 이번에 떨어진 게 특징적, 많이 떨어졌는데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뭔 말이요?
<laughs> 아까처럼 30, 40%는 떨어졌는데 그 양이 많지 않았어요.
떨어졌는데.
내 집 마련할 때 그 집을 사기가 어려웠단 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양이 어느 정도 있어야 골라서 사는데.
그럼요. 근데 다음 장에는 그렇게 30, 40% 떨어지는 거 퍼센티지는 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양이 많아집니다.
그럼 내가 고를 수가 있구나.
그래서 내 집 마련하는 게 용이한 장이 올 거예요.
언제쯤 오나?
그걸 예측하기는 힘든데, 근데 뭐 제가 변화나 전세 가격 향배를 봤을 때 2025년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치, 날짜 꼭 끼는 게 제일 힘들죠. 너무 길어요. 지금 2023년인데. 그럼 내년 1년 그냥 또 참고 지나가고 계속 유튜브만 보고 있으라고요? <laughs> 어떻게 되나?
아니, <laughs> 대표님, 이게 주식도 아니고 부동산 사이클이 길어요.
얼마나 감질나. 아, 네네. 아, 그렇군요.
그거를 꼭 감안하셔야 돼요. 마음 급하게 그래서 잡지 마시고, 예, 그래서 일단은 집주인들하고 잘 협상하시고, 예.
2025년? 그럼 뭐 하고 있을까, 2025년까지?
김미경 TV를 잘, 예.
잘 살고 있으면 되겠지. 현금 잘 모으고.
예, 그럼요. 그래야 그 다음에 이제 공부하시고, 예.
아, 공부하고. 자, 그럼 무주택자분들이 좀 눈여겨봐야 되는 한 2025년까지 좀 추이를 보면서 간다. 천천히 호흡을 좀 길게 하고, 그러면서 좀 눈여겨봐야 될 지역, 현상 이런 거 어떤 거 있을까요? 집을 마련하려면?
일단 현상이 중요합니다.
요즘.
집값은 안 오르는데 거래량이 증가할 때가 쉽게 말해서 진짜 바닥이에요.
힌트다.
그게 왜냐면 그런데 그때가 언제가 그런 현상이 오냐면 매물이 증가할 때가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오케이, 오케이. 음,
매물이 증가하면 거래는 많이 되는데 집값은 안 올라.
음, 음. 그렇지.
그렇죠. 그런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그래야 바닥이 찍어요.
음,
모든 자산시장은 돈 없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자산이 나와줘야 바닥이에요.
오케이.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오케이.
그런데 지금 돈 없는 사람들 역전세 하다고 다 어쨌든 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시장이 나올 때, 그 나올 때 전형적인 현상이 집값은 안 오르는데 거래량이 추세적으로 오를 때요.
음, 우리가 거래량을 봐야 되는구나.
너무 중요하죠. 근데 사람들이 거래량을 안 봐요.
이게 지금 적어놔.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거래량이 너무 중요해요.
다시 한번 집값은 안 오르는데 거래량이 증가될 때 집을 살 때다. 요때 한번 오셔야 돼요.
아, 무조건 오죠.
요때 잘 봤다가 적어놨다가 연락하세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 그럼요. 아직 안 와서 제가.
오케이, 알았어.
<laughs> 예, 이때가 되게 좋은 거고, 그럼 이때 어떤 집을 사느냐?
아하. 그리고, 그치.
위치는 여러분들이 다 잘 아세요. 내가 어느 살아야겠다.
음, 음,
다 개인마다 다르니까.
그쵸.
이때 어떤 걸 사냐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살 집을 10개 정도 추려 놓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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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개 정도 추려놔. 그 정도 하실 수 있잖아요.
그치, 할 수 있지.
10개 정도 추려놓은 다음에 그 10개 중에서 그때 시점이 없어 가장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걸 사는 거예요.
그치. 음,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거래량도 많은 거.
음, 음, 그치.
그 10개 중에서도. 아시겠죠?
네.
부동산은 사용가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걸 사야 돼요. 그런데 시장이 어려울 때는 저희가 감정적으로 안 떨어진 게 안전하게 생각해요.
음, 내가 사면 또 떨어질까 봐.
그래서 집을 마치 이래요. 사람들이.
야, 저 어렵다, 야, 이거, 그지? 참, 이게 오히려 심리 싸움이 어려운 것 같아.
그죠? 근데 이걸 잘 하셔야 돼요. 보세요. 집 중에서 사람들 어떻게 하면, 아, 그 집은 이렇게 어려운데도 1억밖에 안 빠졌어.
음.
그게 안전한 거야.
그렇지, 그렇게 말하지. 그거 사게 되지.
아니에요. 많이 떨어진 게 안전한 거다. 왜? 주식은 아니에요. 반대예요. 주식은 많이 떨어진 거 사면 안 돼요. 왜요? 사용가치가 없기 때문에 계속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식을 우리가 잘못 투자하는 게 시장 빠졌을 때 꼭 많이 떨어진 주식을 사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덜 빠진 걸 사는 거예요. 주식은. 부동산은 많이 떨어진 걸 사는 거예요.
오. 허허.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될 텐데, 우리가.
아, 이거 쉽잖아요, 여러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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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이해해 놓으면은 또 막상 현장 가면 그렇게 헷갈리고, 딴 걸 선택해.
<laughs> 반대로 선택해요. 주식은 많이 떨어진 걸 사랬지.
그러니까. 어, 꼭 막 잘못 외워.
<laughs>
그래, 주식인가? 부동산에 헷갈리고 나서 많이 떨어진 거 사자. 띵. 부동산은 많이 떨어진 거, 주식은 덜 떨어진 걸 사야 된다.
그렇죠.
아하, 그렇구나.
시장이 어려울 때.
이거는 우리 작가님께서 매우 궁금하신 것 같아요. 청약 통장을 깰까 하나 봐요. 집 살 타이밍이 아니다. 그래서 청약 통장 깨고 이자도 낮고 그러니까 뭐 이런다는데 이런 분들 어때요?
아니 정말 생활이 어려워서 청약통장 돈이 필요하신 분 아니고는 절대 깨지 마라.
그냥 둬요?
예.
우리나라 청약통장은 영원히 효력이 있는 거예요?
영원이라는 표현은 빼고 언젠가 효력이 있다.
오케이. 아까 10년 안에 언젠가, 20년 안에 언젠가 효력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깨지 마시라. 근데 요즘 흥미로운 게 가격이 빠지면 청약통장이 깨고요. 가격이 오르면 청약통장이 또
들어나가. 이것도 또 잘못됐어. <laughs>
반대가 돼야 된다고요.
우리 왜 이렇게 반대로 막, 그러니까 뭐든지 돈 벌려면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
아, 그거 아시잖아요. 대표님 더 잘 아시잖아요.
아, 알아도 안 돼. 이게 안 된다고. 아, 진짜.
반대로요. 제발. 남들이 아니라고 할 때.
<laughs>
<laughs>
어째 우리는 그래서 소수만 돈 버나 봐, 맨날.
그래서 이런 정보나 이런 것들 열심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 들었어요. 유튜브 들으면 뭐 하냐고. <laughs> 맨날 판단할 때 맨 끝에 가서 띵 선택할 때는 이상한 선택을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딱 그 몇 가지는 머릿속에 탁 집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집어넣었으면 좋겠어요. 작년에 경제적으로 되게 어려웠고 또 올해도 이렇게 어려운 거 벌써 2년째 버티고 있고 또 내년도 버텨야 되는데 이렇게 잘 버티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힘내라고.
저는 이제 자산시장에 오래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어려운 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요. 이런 어려울 때 기회가 생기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즐겁게 이 상황을 좀 보시라. 예를 들면 뭐 직장이 어렵거나 이러면 좀 힘드시겠지만 또 그 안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세상이 너무 긍정적일 때는 부정적으로 좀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너무 막 부정적일 때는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
맞아. 네.
반대로 한번 가보자. 예, 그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반대로.
예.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제가 꼽은 경제 원포인트는요, 바로 기억입니다. 기억. 그러니까 제발 좀 유튜브 들으면서 딱 한 100개의 유튜브 듣잖아요. 남는 거 하나도 없어. 한 개도 기억이 안 나서 막상 해야 될 때 다시 봐야 돼.
맞아요.
근데 또 다시 보면 또 100개 보면 또 기억 안 나.
맞아요.
그래서 정말 내가 이거는 내가 실행해야 된다, 꼭 지켜야 된다 할 거는 좀 이렇게 좀 적어 놓으시고요. 딱 머릿속에 많이 기억하지 말고 한두 개만 딱 기억하셔서 여러분이 중요한 판단을 할 때 판단의 기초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쉽게 듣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20분 경제 과외로 다시 돌아오고요. 그리고 아까 그 부동산 이렇게 가격은 그대로 있으면서 매물이 막 올라갈 때, 거래량이 증가할 때, 그 전쯤 조짐이 보이면 바로 오셔서 한번 또 브리핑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거래량이 증가해요. 네, 네, 네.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날이 또 오기를 <laughs> 기다리면 어차피 오잖아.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오고요.
그죠?
그럼요.
반드시.
네, 네.
잘 버텨나가시고 여러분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맛있는 거 드시면서 너무 속 썩지 마시고 즐겁게 하루하루 지내시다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